자, 조선일보에 2022년 7월 기사가 있었습니다. 미쓰비시 중국인 강제노동엔 사과, 나가사키의 군함도 추모비 세웠다. 한국인 피해자에겐 배상조차 거부하고 있는 상황. 조선일보가 웬일이래 이때? 성호철 특파원 왜 그래? 대한민국 정부의 이런 발표가 있자 자민당 의원들 일본의 완승이다. 이거 보면 좀 열받아요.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가지고 진짜 혈압이 너무 오르고 있어요. 자, 윤석열이 일본은 과거 군국주의 침략자에서 지금은 우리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고 안보, 경제, 과학기술, 글로벌 의제에서 협력하는 파트너다. 일본 보수 의원은 윤 대통령의 배상해법이 일본의 완승이라며 기뻐했다. 피해자에게 진심 어린 사죄도 하지 않았지만 한국 대통령이 나서 이를 모두 덮어버렸기 때문이다. 자, 윤석열은 배상해법이 그동안 피해자의 입장을 존중하면서 한일 양국 공동의 이익과 미래 발전에 부합하는 방안을 모색해온 결과다. 양금덕 할머니가 대통령 저런 게 다 있냐고 난리 난리 났어. 95세야. 얼마 사시겠어요? 그 돈 필요 없대요. 윤석열 퇴진하라 이러고 있는데 무슨 피해자의 입장을 존중해요? 안 그렇습니까? 피해자의 입장을 존중한다는 이런 소리는 하지 말았어야지. 이런 게 어떻게 일국의 대통령일 수가 있습니까? 자, 윤석열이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한일 간의 미래지향적 협력은 한일 양국은 물론이거니와 세계 전체 자유평화 번영을 지켜줄 것이 분명하다. 지난 과거 정부에도 강제징용 피해자 구제 노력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다. 누가? 우리 정부가. 우리 정부가 해준 거잖아. 우리 정부가. 일본은 뭐 했는데 이런 얘기를 뭐하러 하냐고. 이게 일본 놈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말이야. 우리 국민의 방일은 코로나 전인 2018년 연간 753만 명, 한일 관계 악화된 2019년 558만 명에 달했대. 일본 국민의 방한은 코로나 전 2019년 327만 명에 달했어. 일본 국민은 코로나 여행 규제가 풀리면 가장 가고 싶은 나라 1위로 한국을 꼽고 있다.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일본이 인구가 많아도요, 여권이 없습니다. 일본인들이. 여권이 거의 없고요. 여권 만들기도 더럽고, 그리고 일본 국민들이 가난해요. 웃기죠. 일본이라는 국가는 돈이 많은데 일본 국민들은 가난합니다. 한국 여행 와서도 돈 안 써요. 웃기지 않아요? 한국인들은 일본 가서 돈 잘 쓰고 와요. 일본인들은 한국 가서 돈 안 쓰고 가요. 그러니까 여행도 서로 간에 문 열어봐야 우리가 손해야. 필요한 건 누구? 일본이에요. 그런데 이런 얘기, 관광 얘기하면 뭐하냐고. 일본에만 유리하다니까. 한일 교역 규모는 우리나라 전체 교역 규모의 6%에 7%. 중국은요 25%예요. 일본은 6%예요. 그러니까 일본하고 교역이 좀 닫힌다고 하더라도 심대한 타격을 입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에게 이렇게 저자세로 나갈 이유가 없다는 얘기를 자기 입으로 하고 있잖아요. 자, 이런 얘기도 나와요. 일본 정부 내에서도 일부 양보론이 있었던 만큼 기시다 총리가 가장 중시하는 5월 히로시마 주요 7개국 G7 정상회의에 임박 때까지 협상이 길어졌다면 일본 측이 조금은 양보했을 수 있다. 그러나 윤석열이 기시다 총리보다 먼저 결단을 내린 결과 일본 정부는 내준 것 없이 원하던 바를 모두 얻게 됐다. 이게 핵심인 거예요. 자, 한 자민당 의원은 만족스러운 얼굴로 한국이 잘도 굽혔다. 일본의 요구가 거의 통했다고 말했어요. 극우 찌라시 수준의 산케이 신문도 자민당 중견 의원이 일본의 완승이다. 아무것도 양보한 게 없다고 강조했다. 이런 보도가 나왔고요. 김영환 충북지사가 기꺼이 친일파 되겠다. 윤석열 애국심에 경의를 표한다. 아우, 충북 사시는 분들 뿌듯하시겠어요. 도지사가 아주 훌륭해서 말이죠. 김영환이 누군 줄 알죠? 이재명, 김부선 가지고 물고 늘어지고 고소해가지고 그 대법원까지 갔었던 게 이 인간 때문이에요. 전부 다 거짓말로 검찰하고 짜고 이재명 음해하고 이 인간하고 대선 토론회 때 얘기한 게 허위사실이라고 고소해가지고 그게 대법원까지 갔어요. 선거법 위반으로. 이 인간 원래 민주당이던 인간이에요. 민주당이 얼마나 썩어빠진 정당인지 아시겠죠? 이 인간 민주당이었어요. 김영환이요. 정부의 일본 강제징용 제3자 배상안을 옹호하면서 기꺼이 친일파가 되련다. 병자호란 남한산성 앞에서 삼전도의 굴욕의 잔을 기꺼이 마시겠다. 이게 무슨 말이야. 1637년 삼전도의 굴욕이 아니라 백골이 진토되는 한이 있어도 조국을 위한 길을 나 또한 가련다. 삼전도에서 청나라에게 머리를 조아린 것이 문제의 본질이 아니다. 임진왜란은 겪고도 겨울이 오면 압록강을 건너 세계 최강의 청나라 군대가 쳐들어올 것을 대비하지 않은 조선의 무기력과 무능력에 있었다. 윤석열 대통령과 박진 장관의 애국심에 고개 숙여 경의를 표한다. 통큰 결단은 불타는 애국심에서 온다. 박정희의 한일협정, 김대중 오부치 선언을 딛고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다. 윤석열 대통령의 결단은 지고도 이기는 길을 가고 있다. 진정 이기는 길은 굴욕을 삼키면서 길을 걸을 때 열린다. 일본의 사과와 참회를 요구하고 구걸하지 마라. 그것은 그들이 구원의 길로 나아가기 위한 그들의 선택. 김종인 위원장께서 윤석열 정부 1년에 기억할 만한 일이 없다고 하셨는데 결코 동의할 수가 없다. 대한민국이 상식을 회복하고 있다. 헐겁다 이놈아, 헐겁어. 적당히 빨고 핥어. 이게 무슨 궤변입니까? 이런 인간을 뽑아준 충청북도 도민 여러분들 행복하시죠? 좋으시겠습니다. 이런 매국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이런 도지사 잘 뽑아주셨어요. 예. 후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중국입니다. 한국 대통령이 일본에 이렇게 아첨하는 건 이례적이다. 한국 외교 정책이 몽유병 상태에 빠졌다. 중국한테 개쌍욕 먹고 있어요. 중국 무역 적자가 계속 일어나는 이유 아시겠죠? 네.
자, 완승 굳히게 들어간 일본 수출 규제엔 한국 자세 보겠다. 자, 이게 합의문이 아니기 때문에요. 수출 규제 풀어주지도 않고 풀어줄 생각도 없는 거예요. 나중에 카드로 써먹을 수 있겠네. 이겁니다. 정책 대화에 대해선 한국 측의 심사체제 등 수출 관리 실효성에 대해 확실히 확인하고 한국 측 향후 자세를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일본은 뭐 하나 내줄 생각이 없어. 그냥 다 내주고 아무것도 못 받고 있어요. 100대 0입니다. 100대 0. 아베 회고록에 일본이 한 수출 규제는 한국이 징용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쓰여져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 경제를 정치에 끌어들인 겁니다. 이거는 WTO 제소 가면 무조건 일본이 지는 건데 우리가 WTO 제소를 스스로 중단시켰어요. 윤석열이 중단시켰어. 일본이 WTO 제소 중단해 했더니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수출 규제를 안 풀어. 풀어도 실익도 없어. 안 풀어도 상관없어. 대한민국이랑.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윤석열. 와, 돌아버리겠어요. 자, 윤석열의 40년지기 친구 석동현 민주평통자문회의 사무처장입니다. 검사 출신을 민주평통에도 집어넣었어요. 40년지기 친구 윤석열 정부의 외교부가 발표한 한일 강제징용 해법에 마음 깊이 찬동한다. 단순히 찬반 문제를 떠나서 그 방법이 떼법이 아닌 국제법에 맞는 해법이다. 무식한 탓에 용감했던 어느 대법관 한 명이 얼치기 독립하듯 내린 판결로 국가적 손실이 너무나 컸다. 이제는 마치 우리가 아직도 일제 식민 지배하에 있어서 독립운동이라도 해야 하는 것처럼 몰아가는 좌파들의 비참한 인식에서 탈피하자. 일본에게 사죄 요구도 좀 그만하자. 식민 지배 받은 나라 중에 지금도 사죄하라고 악쓰는 나라 한국 말고 어디 있나? 일본 천황이나 총리가 사죄 안 한 것도 아닌데 진정성 없다고 또 요구하고 또 요구하고 천황이라고 불러줍니다. 일본인이라고 봐야죠. 100년 지나서도 바짓가랑이 잡아당기면서 악쓸 것이냐? 와, 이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할 수 있는 말이에요. 와, 대단하죠. 오늘 아침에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이 석동현의 발언에 하나하나 반박을 했는데요. 지금도 아프리카 식민 지배를 한 유럽 국가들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고 있는데 그게 수백조 단위 작년에 일어나고 있는 소송들, 국제소송들이 있어요. 사죄하라고 악쓰는 나라가 한국 말고 졸라 많아. 무식한 인간아, 석동현. 뭘 알고 씹으려야지. 이런 인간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일본의 지배를 받은 겁니다. 이런 인간들이 이렇게 대놓고 나설 수 있나요? 이게 나랍니까? 그리고 이런 인간도 있었잖아요. 3.1절 일장기 내건 아파트 주민 이렇게 생겼다. 스스로 얼굴 공개. 기자회견에 참석합니다. 3.1절에 자신의 행동 정당했다고 주장을 해요. 얼굴을 공개했는데 바로 이분입니다. 짜잔. 목사님 아니신가요? <laughs> 목사님! 목사님이셔요. 흉물소녀상 철거. 야, 반일은 정신병. <laughs> 와, 이거 뭐 휘성 모창하고 있나? 어쩌다가 이런 매국 친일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수면 위로 떠올라도 되는 나라가 된 겁니까? 어쩌다가 신천지가 대놓고 포교하고 이런 나라가 된 겁니까? 윤석열 때문이죠. 윤석열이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나라가 이 모양 이 꼬라지가 돼버린 겁니다. 돌아버리겠다 정말.